안녕하세요. 셀퍼럴 전문가입니다. 요즘 떠오르는 키워드 바로 referral payback입니다. 셀퍼럴에 관심이 많은 만큼 수수료 payback 서비스가 도입된 것에 저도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요. 선물 거래를 주로 하는 트레이더분들은 아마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Referral payback이란 추천인 코드 제공자들에게 돌아가던 수수료를 트레이더에게 다시 돌려주는 혜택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 referral payback으로 핫한 플랫폼이 바로 테더원입니다. 선물거래 수수료 중에서 테더를 환급해주는데 셀퍼럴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래소마다 셀퍼럴 금지 이슈가 있잖아요. 테더원은 셀퍼럴의 개념이 아니고 수수료를 환급해주는 개념이기 때문에 셀퍼럴이 금지된 거래소도 모두 수수료 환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기를 몰고 있죠. 여기 테더원 홈페이지에 수수료 payback률 설명이 잘 되어 있는데요. 쭉 살펴보시면 추천 거래소로 바이비트, 비트겟, OKX가 있죠. 바이비트 같은 경우는 셀퍼럴이 금지되어 있기도 하고 비트겟은 경우 테더원의 환급률이 높다 보니 셀퍼럴보다 더 좋은 혜택으로 환급받을 수 있어요. 이런 환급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정답은 바로 referral에 있습니다. 원래 거래 수수료는 거래소와 추천인 몫이었죠. 테더원은 추천인의 몫을 트레이더에게 다시 환급해주는 거고요. 받는 게 가능한지도 몰랐던 이 일을 테더원이 처음 도입을 한 겁니다. 벌써 40만 명이 넘는 유저들이 테더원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 달 평균 환급 수수료만 약 50만 원이라고 합니다. 거래 빈도가 높은 상위 5% 이내 유저는 500만 원 정도를 가져가고 있다고 해요. 테더원 플랫폼을 사용하는 방법도 매우 단순해요. 테더원을 통해 거래소에 가입하고 평소대로 거래를 하면 매일 오후 9시에 수수료를 돌려받습니다. 가입 링크는 거래소 상세 페이지에서 링크를 타고 가입해주면 되고요. 이미 계정이 있으시더라도 간편하게 이동하는 방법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만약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테더원 홈페이지 고객센터에 문의할 수 있는데 24시간 내내 운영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거래소 가입을 완료했다면 테더원 마이페이지에서 UID 연동만 하면 끝입니다. 환급받은 수수료가 50 테더 이상 쌓였다면 출금 신청 버튼을 누르고 신청하기 버튼 누르면 끝이더라고요. 신청하고 1시간 안에 내가 등록한 지갑으로 입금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환급받은 금액 공개할게요. 지난달 1440달러 환급받았고요. 이번 달 현재 1140달러 쌓여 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 선물 거래가 대세 중 대세인데요. 테더원에서는 수수료 payback뿐만 아니라 거래에 도움이 되는 독보적인 보조지표를 회원이라면 무기한 제공합니다. 이 보조지표 써보면서 느낀 점은 한 달 동안 약 1440% 수익을 보여줬습니다. 월 300만원 상당의 구독료를 내고 쓰는 지표인데 테더원이 라이센스를 독점으로 가져와서 배포해주는 거라고 하네요. 지금 테더원을 이용하시려면 회원가입에서 추천코드 TOP 입력하셔서 추가 보너스 10테더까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셀퍼럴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